자, 사 번 슬라이드, 이 표 슬라이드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제목에 먼저 제목을 써주셔야 되겠죠, 그쵸? 네. 제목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 표 만들기 단, 표 삽입 단추 있잖아요, 그쵸? 요거를 잘 찾아서 한번 눌러 주신 다음에 열 개수와 행 개수를 지정을 하셔야 되는데, 열이 뭐냐면 요거죠. 이렇게 세로로 된 거 있잖아요. 한 개, 두 개 이렇게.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요거를 열 개수를 이로 해주시고요. 행 개수는 지금, 어, 줄을 말하는 거예요. 한 줄, 두 줄, 셋, 넷, 다섯 줄이죠, 그쵸? 네, 그러니까 오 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테두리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어, 표 스타일을, 어, 요걸로 표, 어, 스타일 없음 표 눈금 요걸로 반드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요, 음, 글꼴이, 어, 굴림 십팔 포인트로 되어 있죠, 그쵸? 홈에 가셔서 요거를 십팔 포인트는 되어 있으니까 굴림만 하시면 되겠네요. 자, 굴림 십팔 포인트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어, 여기 안에 색깔이 채워져 있죠, 그쵸? 표에 색깔이 채워져 있는데, 자, 여기 가시면은, 음, 여기 페인트통 보이세요? 여기요? 여기 가셔서 자, 여기, 여기 노란색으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테두리가 좀 진하게 나오죠, 그쵸? 테두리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음, 자, 여기 보시면은 두께 있잖아요, 그쵸? 두께를 좀, 어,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요 정도, 요 정도로 하고서 즉 그려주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어, 여기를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어, 바깥쪽 테두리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바깥에만 좀 진하게 됐죠, 그쵸? 자, 연습하셔서, 어, 익숙해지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어, 글씨를 입력을 해주셔야 되겠죠, 이제요, 그쵸? 그 글씨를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일단 그, 글씨를 다 입력을 하겠습니다. 쓰시면 돼요. 이렇게 물, 그리고 자, 옆에 눌러서 또 옆에도 써, 쓰셔야 되겠죠? 자, 여기서 아예 엔터를 치시, 치시는 게 편해요. 여기 보면은 장티푸스에서 밑으로 내려갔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저희도 여기서 그냥 자, 엔터를 쳐서 입력을 하겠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짠 하고 입력을 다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뭐 입력하는 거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쭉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입력을 하시고서 어, 보시면은 이게 가운데 정렬이 돼 있어요, 그쵸? 가운데 정렬을 하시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레이아웃에 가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거는 가로 가운데 맞춤, 요거는 자, 글씨가 위에 있죠, 그쵸? 한 줄짜리 보니까요. 그래서 반드시 여기 보시면은 세로 가운데 맞춤도 눌러 주셔야 됩니다. 여기 레이아웃에 가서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네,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크기를 좀 줄여줘야지 왼쪽에 있는 도형이나 어, 지금 상단에 있는 도형을 지금 그려줄 공간이 생기겠죠. 그쵸? 그래서 요거를 줄여주겠습니다. 자, 자, 줄여주면 되겠죠. 이렇게 마우스로 쭉 줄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래쪽에다 갖다 놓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네, 요 정도 하시면은 뭐 되겠죠? 네, 이렇게 하시고, 자, 왼쪽에 요 도형을 또 그려 보겠습니다. 삽입에 가서 도형에 가면요, 지금 기본 도형에서 여기 보면은 빗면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요걸로 이용해서 하시면 되겠어요. 눌러주시고 어, 지금 한 줄에 지금 도형이 하나씩 들어가는 꼴이니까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크기 맞춰서요. 그 다음에 어, 제일 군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제일 군 이렇게. 자, 보니까 글꼴을 한번 볼까요? 굴림, 어, 굴림 이십사로 되어 있네요. 그쵸? 네, 요거를 글꼴만 굴림 십팔 포인트로 바꾸겠습니다. 여기 나오죠? 십팔 포인트라고 하라고, 그쵸? 네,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고요. 아, 그리고 보니까 여기는 좌측 도형에는 그라데이션 효과를 지정하라고 써있죠. 그쵸? 네, 그래서 그라데이션 효과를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이 보시면은 음, 자, 더블 클릭 한번 해보죠. 네, 더블 클릭 하시면은 채우기 있죠. 그쵸? 도형 채우기에 가셔서 그라데이션. 자, 그라데이션인데 지금 어, 선형 대각선으로 되어 있죠. 그쵸? 그러면 선형 대각선을 찾으시면 돼. 요거네요. 그쵸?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됐죠? 선형 대각선 눌러주시고, 그리고 그림자는 오프셋 대각선 왼쪽 위. 네, 도형 효과에 가십니다. 그 다음에 그림자 가서 오프셋 대각선 왼쪽 위를 찾아주시면 되겠네요. 왼쪽 위니까 지금 자, 요거죠. 그쵸? 네, 어, 요게 맞습니다. 요거 클릭해 주시고요. 자, 그림자까지 다 됐네요. 그쵸? 그러면은 뭐예요? 복사하시면 되겠죠. 나머지는요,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이렇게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복사할 때도 간격이 자, 일정해야 돼요. 이렇게 원래는요. 네. 그 다음에 글씨만 바꿔주시면 되겠네요. 세 번 눌러서 제이 군 숫자만 바꿔볼게요. 제삼 군, 그 다음에 사 군. 자, 이렇게 쓰시면 되, 되겠고요. 그리고 어, 예, 위에 있는 도형을 한번 해볼게요. 요 도형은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요 도형은요. 요 도형을 잘 못 찾으셔서 시험을 잘 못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도형에 가셔서 순서도에 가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네요. 그쵸? 네. 순서도 저장 데이터로 돼 있으니까 잘 기억을 하세요. 이렇게 쭉 그려줄게요.
네, 그리고 위로 좀 올려볼까요? 약간요. 네, 그리고 어, 특성이라고 쓰겠습니다. 일단요. 이렇게 쓰시고요. 글꼴은 지금 당연히 어, 테두리 이렇게 블럭을 지정해서 해볼까요? 이번에는요. 자, 십팔 포인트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쵸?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은 이렇게 여기, 어, 도, 보이죠? 지금 요 도형이요. 네. 자, 기본 도형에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네요. 그쵸? 네, 평행 사변, 사변형으로 되어 있죠. 요거를 어, 쭉 끌어서 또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자, 색깔은 변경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쵸? 더블 클릭하셔서 채우기 간 다음에 색은 임의로 변경을 해주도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요 도형이 요거보다 뒤로 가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른쪽 단추 눌러서 맨 뒤로 보내기 하시면 돼요. 이렇게 됐나요? 이렇게 하시고 지금 오른쪽에도 도형이 하나 더 있으니까요. 좀 오른쪽으로 약간 옮기고요. 네, 요거를 같이 선택하신 다음에 키보드에 컨트롤 시프트 누르시고요. 이렇게 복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뭐 글씨만 바꿔주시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하시면은 자, 사 번 문제도 다 완성이 되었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뭐 어렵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연습만 하시면 되는 거니까 자, 여러 번 열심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